구월 이십육일 지갑이 두둑해지는 띠는? 오늘 지갑이 두둑해질 주인공 궁금하시죠? 화면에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주세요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오늘 재물운이 가장 강한 띠는 뱀띠, 원숭이띠, 닭띠입니다. 특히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사이 동쪽 방향에서 오는 소식에 귀 기울이세요. 예상치 못한 수익, 반가운 돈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투자나 장보기 같은 작은 지출도 알뜰한 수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니 계획적인 소비로 기회를 잡아보세요. 반면 말띠와 개띠는 충동구매나 갑작스러운 계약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지출 전 오 분 더 생각하기 잊지 마세요. 지혜롭게 움직이는 사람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하루. 매일팔팔과 함께 내일도 건강과 운세를 챙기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행운이 찾아옵니다.